자, 요즘 미국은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이며 사, 오 년 지속될 거다라고 재무부 장관이 말했습니다. 미국만 잘 나가. 지금은 미국만 잘 나갑니다. 아주 미국이 잘 가고 있어요. 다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정책을 잘 해서 그런 거죠. 잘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무엇을 지금 원칙적으로 세우냐면은, 어, 세계 공통의 무역 표준대로 하자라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는 게 어, 미국의 이익만을 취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미국 자동차가 중, 중국에 들어갈 때 중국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매깁니다. 그런데 중국 자동차가 미국으로 들어갈 때는 관세가 뭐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미국이 굉장히 중국을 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중국이 미국 자동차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도 중국 자동차가 미국으로 들어올 때 이십오 퍼센트 똑같이 관세를 매기겠다는 거예요. 똑같이. 근데 중국이 돼지고 있죠. 똑같이 하자니까는 중국이 발끈하고 승깔을 부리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 요구하는 거는 정상입니다. 예. 정상인 거예요. 옛날에 미국이 손해보던 짓을 이제는 정당하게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미국이 그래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또한 이란이 핵 폐기하겠다고 했는데 이란이 핵을 몰래 만들었죠. 그래서 미국이 지금 이란을 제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라, 이란의 통화 가치가 지금 폭락하고 있습니다. 이란 경제가 아주 안 좋아요. 이란하고 중국하고 북한하고 이런 커넥션이 있는데 그 커넥션에서 이란이 지금 돼지고 있습니다. 자, 돈이 엄청나게 지금 이십 퍼센트 이란 통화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자, 파키스탄도 중국이랑 뭔가 커넥션이 있는데 말이죠. 파키스탄이 역시 부채 위기에 몰렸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구제 요청을 해야 될지도 몰라요, 파키스탄이. 그래서 중국과 커넥션이 있는 이란이 지금 작살나고 있고요. 중국과 커넥션이 있는 파키스탄 역시 작살나고 있습니다. 어, 파키스탄이 지금 백이십억 달러에 해당하는 구제금융을 신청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중국하고 커넥션 있는 놈들은 다 돼지고 있습니다. 자, 미군의 경우에 있어서 자, 미국이 대만의 해병대, 예, 미국 군대를 에, 파견할 예정입니다. 아, 삼십구 년 만입니다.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죠. 자, 미국 군대가, 해병대가 삼십구 년 만에 대만에 진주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그 미국 군대는 말이죠. 어, 지난 이월 달에 이미 미국은 동아시아 배치 검토를 했어요. 동아시아. 자, 동아시아 하면 어디겠습니까? 예, 대만, 어, 일본, 한국, 북한 뭐 이렇겠죠. 예, 동북아시아. 자, 이쪽으로 미국 군대를 배치하는 것이 예, 이월 달에 이미 신문기사에 한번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아, 자, 이번에는 매티스 국무장관이 이십팔 일 날 뭐라고 얘기했냐면 북한의 미군 유해 발굴하기 위해서 인력 파견이라고 했죠. 이 인력 파견은 다름 아닌 <clears throat> 미국 군인입니다, 여러분. 자, 미국 군인이 북한에 들어갑니다. 칠십 년 만에 육이오 전쟁 이후로 미국 군대가 북한 땅으로 들어갑니다. 이유는 미군 유해 발굴인데요. 이거는 명분이고요. 예, 미국 군대가 북한으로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획기적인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 유해 발굴도 발굴인데 미국 군대가 들어간다는 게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이천십일 년에 오바마는 미군 유해 발굴 합의를 하면서 오백칠십만 달러를 예, 주기로 했었습니다. 오바마는, 오바마는 북한의 예, 봉이었습니다. 예, 핫바지 노릇을 했어요. 오바마는 이천십일 년에 오백칠십만 달러 주고 미국 유해 발굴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칠월 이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말씀했어요. 북한에게 아무것도 안 줬다. 일 원도 안 줬다. 일 원도 안 줬다. 일 원도 안 줬고 오히려 조금처럼 북한에 미국 군대가 들어갑니다. 이제 여러분. 예, 미국 군대가 들어가요. 미군 유해가 지금 북한에 한 칠천칠백구가 있답니다.
그 칠천칠백 구를 다 발굴할 때까지 미국 군대가 주둔하는 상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국 군대가 들어간다. 자, 미국 군대를 왜 집어넣을까요? 바로 이거죠. 예, 바로 이겁니다. 자, 일본하고 미국하고는 동맹이 되었죠. 대만에 미국 군대 넣어서 중국 포위하죠. 베트남하고도 미국이 이 협력관계를 뭐 맺어서 포위를 하죠. 파키스탄의 그 X표 해놓은 파키스탄은 중국과 커넥션 때문에 예, X가 되었어요. 아주 그 돼지고 있습니다. 인도는 지난번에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 미사일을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면 중국 어느 땅이든지 다 어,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란도 X 표시했는데요. 여기도 지금 돼지고 있죠. 중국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을 미국은 착실하게 실행을 하는데 여기서 이 그림에서 간과했던 것은 예, 북한에 미국 군대가 주둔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예, 추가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엄청난 예, 획기적인 일입니다.